이것만 바꿔줘도 끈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경기에만 집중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경기 중 나도 모르게 축구화 끈이 풀리는 바람에 넘어질 뻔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. 경기에만 집중을 해도 모자랄 판에 이 사소한 축구화 끈이 계속 풀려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? 흐름이 끊기고 매듭도 점점 느슨해져 발이 앞뒤로 쏠리기 때문에 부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매듭법만 잠시 숙지하셔도 축구화가 발에 착 달라붙고 끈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경기에만 집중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 그동안 우리가 끈을 어떻게 묶었을까요? 이렇게 리본 형태로 한 번 내지 두 번을 묶어 신었습니다. 여기서 조금만 바꿔주시면 되는데 양쪽으로 리본을 묶어줄 준비를 하고 이런 식으로 고리 안에 한 번 그리고 두 번을 넣어주시면 끝입니다. 어 그렇다면 리본을 두 번 묶어주는 방식과 뭐가 다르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. 기존 방식은 리본이 두꺼워져서 공이 닿을 때 이질감이 느껴지고 끈을 풀기가 매우 힘들었던 반면 이 방법은 리본이 비교적 얇고 이렇게 당겨주기만 하면 쉽게 풀리기 때문에 편의성 면에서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축구화 끈이 느슨해지지 않고 발에 착 달라붙게 유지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리본 매듭을 묶기 전 끈을 교차해 줄 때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꼬아서 교차해 주시면 매듭이 느슨해지지 않기 때문에 발목 안정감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축구할 때 부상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발목이죠. 평소 발목이 불안하신 분들이라면 이런 보호대도 함께 추천드릴 수 있는데 일 단, 이 단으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경기하는 날 발목 컨디션에 맞게 착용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고 슬림하기 때문에 축구화를 신고 벗기가 매우 편합니다. 영상에 언급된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이상 축구화 끈이 안 풀리고 딱 고정되는 매듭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